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육 장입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같이 희게 할 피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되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으면 잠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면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오늘 말씀 요한복음 사 장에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일 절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백사십칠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업이나 회사 생활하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인맥입니다. 직장인 이천삼백이십팔 명을 대상으로 성공을 위한 인맥의 필요성에 대해서 조사한 결과 무려 구십팔 점 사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십팔 점 사 퍼센트 중 벌써 관리 중이라는 응답이 오십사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나머지 사십사 퍼센트는 인맥 관리는 하지 않지만 단지 인맥 관리를 안 했을 뿐 그 중요성을 모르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명-, 명문대학을 가려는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도 인맥이 있다고 합니다. 한때 아이큐가 중요하게 여겨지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아이큐가 좋으면 뛰어난 인물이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다가 이큐가 등장했지요. 감성지수입니다. 얼마나 인간적이고 따뜻한 사람인지를 묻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맥의 시대에는, 시대에는 엔큐를 중요시합니다. 공존지수라고도 하는데 이 공존지수는 주위 사람들과 얼마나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뜻합니다. 엔큐가 높을수록, 공존지수가 높을수록 직장사회에서 인정받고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킹 전문가인 존 팀펄리는 이제는 무엇을 아느냐가 아니라 누구를 아느냐가 더욱 중요한 시대가 되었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사람들을 잘 관리하고 인정받아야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인맥은 정말 중요합니다. 나쁜 게 아니에요. 흔히 알려진 인맥의 인맥 십 계명을 보면 인맥 관리는 자기 자신 관리라는 거지요. 첫 번째는 먼저 인간이 되라. 두 번째, 적을 만들지 마라. 세 번째, 스승부터 찾아라. 네 번째, 생명의 은인처럼 만나라. 다섯 번째, 첫사랑보다 강렬한 인상을 남겨라. 여섯 번째, 헤어질 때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이 되라. 일곱 번째, 하루에 세 번 참고 세 번 웃고 세 번 칭찬하라. 여덟 번째, 내 일처럼 기뻐하고 내 일처럼 슬퍼하라. 아홉 번째, give and give and forget. 주고 주고 잊어버려라. 열 번째, 한 번 인맥은 영원한 인맥으로 만나라. 여러분 들어보면 참 좋은 이야기들입니다. 인맥은 인간 사회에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능력 있는 사람과는 계속 만남을 갖고 싶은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맥 관리는 인맥 맹신주의가 되기도 한다는 거지요. 사람이 나의 인생을 보장한다는 믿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주일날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보이는 것보다 일요일 골, 골프장에서 만나는 인맥이, 술집에서 만나는 인맥이 내 미래에 더 중요하다고 착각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점에서 선명하게 한 가지를 강조하십니다. 인간관계가 중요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듯이 수많은 만남이 있습니다. 그렇듯이 성경에도 수많은 만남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있다는 소문이 나돌기 시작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세례를 베푸신 것보다는 제자들에 의해서 세례가 베풀어진 것들이 더 많았다고 성경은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소문이 돌기 시작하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주목하여 보기 시작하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돌아가려고 하셨다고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갈릴리와 유대 사이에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어쩌면 짐승보다 더 싫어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보통의 유대인들과는 다르게 사마리아 성을 가로질러 가, 가고 계셨습니다. 그러다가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성 우물가에 도착하셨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배가 고프셨던지 제자들이 음식을 사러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음식을 사러 갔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만 어쩌면 아마도 음식을 얻기 위해서 마을에 들어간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찌되었든 제자들은 모두 떠나고 우물가에 예수님 혼자 앉아 계실 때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여인, 사방을 두리번거리면서 사람들의 눈을 회피하는 여인, 그 여인이 예수님 계신 우물가로 점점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물을 좀 달라고 요청하지요. 수많은 여인들이 거쳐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만 물을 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이 아주 독결인 말을 내뱉습니다. 당신은 유대인 남자이면서 왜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느냐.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유대인 남자 당신, 유대인 남자인 당신이 알아서 할 일이지, 당신들이 그렇게 하찮게 보고 있는 내게 물을 달라고 하는 이유가 도대체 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여인은 꿈과 희망을 가지고 결혼했는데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오죽했으면 남편을 다섯 번이나 바꾸고 여섯 번째 남편과는 혼인신고도 안 하고 이렇게 살고 있겠습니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내가 다섯 번씩이나 남편을 바꿔봤는데 다 그놈이 그놈이더라고. 너라고 다를 바 있겠어? 그러니까 그냥 사는, 사니까 사는 거야. 이 여인도 어쩌면 남편에 대한 소망을 이미 버렸기 때문에 가정불화에 쌓여 살고 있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니 자연히 다른 사람들에게 가시돋친 말을 뱉을 수밖에 없게 되었고, 그러다가 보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씩 둘씩 사라져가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였고 자연스러운 결과였을 것입니다. 이 여인의 주변에 사람들이 사라졌습니다. 어느 누구와 마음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상대가 없었습니다. 그러니 마음 한구석에는 얼마나 많은 아픔들이 쌓여 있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주님을 만났는데 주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다 보니까 자기 생각대로 평소에 말해오던 방식대로 주님께 대꾸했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주님은 이 여인에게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다른 사람들 같으면 이 여인의 날선 말, 가시돋친 말에 이미 도망치듯이 달아났을 터인데 이상하게도 주님은 도망가기는커녕 오히려 이 여인의 상황을 마치 손금 보듯이 훤히 꿰뚫어 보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도 만난 적도 없고 한 번도 본 적도 없는 어떤 사람이 나에 대해서 너무나도 정확하게 알아맞힌다면 가족사항이나 인적사항에 대해서 또한 내 생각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맞힌다면 참 귀신 고칼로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런 정보를 가지고 자기 필요한 대로 사용해 먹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유출로 인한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을 통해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 한두 명이 아니라는 거지요. 하지만 주님은 이 여인의 상황을 가지고 이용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통해서 영생의 길을 깨닫게 만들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고, 자신의 영과 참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예배해야 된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지요. 그러면서 예수님 자신이 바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말씀으로 풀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는 자신이 메시아 즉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영생의 비밀이 예수님에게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지요. 그래서 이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달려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내가 성경에 기록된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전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었을까요? 이 여인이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참된 행복을 찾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일 비탄과 슬픔에 잠겨있던 이 여인이 백팔십 도 다른 삶을 살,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주님과의 만남에 있었다는 거지요. 주님을 진실되게 만난 사람들은 이렇습니다. 주님을 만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람들은 모르는 샘솟는 기쁨이 있게 되고요.
나도 왜 그런지 모르지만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마음에 가득 차오름을 깨닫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주님을 진실되게 만났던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과 같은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드려질 주의 예배, 예배를 위해서 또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